안녕하세요. 닥터리와이의 닥터리입니다. 오늘도 역시 이 미국 대선, 이 부정선거에 대한 이야기를 계속해서 해보고요. 이 이야기는 대한민국 사 일오 부정선거와 직결되는 이야기고, 미국 대통령의 부정선거, 또 대통령이 누가 되느냐, 이 문제는 대한민국의 안보, 경제, 정치, 외교 모든 부분에 아주 밀접한 관계가 있는 문제이기 때문에 결코 남의 일이 아닙니다. 미국 대선에 대해서 우리가 부정선거가 있었다면 똑같은 방향으로, 똑같은 방식의 증거로, 또 통계적인 기현상으로 나타나고 있는 사 일오 부정선거와 분명히 무슨 밀접한 관계가 있다. 이렇게 보아지고요. 혹시 중국이 개입한 선거에 여러 보여지기 때문에 미국에 중국이 개입했다면 미국이 당연히 한국 선거에도 개입했을 것으로 보여지는 그런 상황인 것이죠. 자, 그런 차원에서 미국 대선 부정선거가 밝혀지는 것은 이 미국의 민주주의가 바로잡히는 것뿐만이 아니라 대한민국의 미래와도 아주 밀접한 관계가 있고, 대한민국의 사 일오 부정선거가 어떻게 밝혀질 수 있느냐는 것에 대해서도 역시 밀접하고 아주 큰 관계가 있는 문제입니다. 자, 그런 차원에서 오늘 조지아, 큰 이슈가 되고 있는 조지아와 펜실베니아가 지금 큰 이슈인데요. 그것에 대해서 알아보고 계속해서 밝혀지고 있는 이 부정선거의 배후 세력에 대한 이야기를 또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조지아로 가고 있는데요. 조지아 주지사 이름이 브라이언 캠프입니다. 이 브라이언 캠프 주지사는요, 공화당 출신의 주지사임에도 불구하고 이번 부정선거에 대해서 굉장히 애매모호한 그런 입장을 취했던 음, 그러한 주지사여서 참 이상하다. 왜 공화당 주지사가 저런 입장과 태도를 보이나 할 때가 종종 있었는데요. 자, 그 실체가 드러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음, 파웰 변호사의 말에 의하면 이 조지아 주지사의 브라이언 캠프도 뇌물 혐의 수사 대상이라고 말했, 말했다는 거예요. 자, 무슨 말이냐면 이번 부정선거를 저지르면서 이 민주당 쪽에서 엄청나게 많은 이 뇌물들을 살포했습니다. 음, 이제 우리가 뭐 민주당에서 직접 살포한 게 아니고요. 뭐 민주당과 관련이 있고 부정선거를 저지르려는 중국의 어떤 세력이나 미국 내에 이 민주당과 연관되어 있어서 부정선거를 간접 직접적으로 참여했던 그 기업들 또 그런 사람들을 통해서 많은 이 뇌물들이 막 그 정치권에 들어갔는데 그 뇌물을 받아먹은 사람 중에 한 사람이라고 어 의심이 되는 수사 대상자라는 거죠. 아마 그래서 그랬을 가능성도 있을 것 같고요. 또 힐러리 샌더스 경선, 이 힐러리 대통령이 경선을 할 때, 민주당 경선을 할 때 샌더스랑 경선을 했거든요. 그때 이제 힐러리가 이겼는데 그때도 사실은 부정이 있었다라는 그 증언이 나왔어요. 샌더스는 침묵하고 뭐 그 대가를 받은 돈으로 집을 샀는지 뭐 좋은 집을 하나 더 샀다 하는 그러한 설이 있습니다. 이렇듯 부정선거는 계속 계속 퍼져나가고 발전되고 그 뿌리부터 지금 다 캐내기 위한 작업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어쨌든 희소식은요, 이 조지아 주지사 이 브라이언 캠프가 재검 결과를 인증을 포기했습니다.
무슨 말은 재검에서 재검했는데도 불구하고 역시 트럼프가 약간 뒤지는 것으로 나타나서 바이든이 당선된 걸로 나타나는 재검 결과가 조지아에서 나와서 선관위가 발표를 했죠. 선관위가 발표를 하니까 이제 메이저 언론들에서는 마치 이제 뭐 다 된 것처럼 트럼프가 졌다, 뭐 바이든이 조지아에서 이겼다라 완벽하게 백 퍼센트 결정된 것처럼 막 보도를 하지 않았습니까? 근데 제가 몇 번을 말씀드렸지만 그 최종 결정은 주지사가 페이퍼에 사인을 해야만 되는 거죠. 주의회의 동의를 얻어가지고 주지사가 사인을 해야만 그게 확정이 되는 것이고, 확정이 되어야만 선거인단이 이제 만들어지는 겁니다. 근데 주지사도 공화당, 주의회도 공화당이 잡고 있는 이 조지아에서 그 사인을 한다? 정상적인 같은 경우에는 깨끗하게 승복하고 사인을 하는데 이렇게 엄청나게 많은 부정선거의 증거가 나오고 있는데 이걸 사인한다? 그러기 쉽지 않다. 그러지 않을 것이다 했는데 제 예상대로 주지사 캠프가 아무리 애매한 그러한 태도를 보였다 하지만 이 결정적으로 페이퍼에 사인을 하지 않았습니다. 그뿐만이 아닙니다. 사인 안 한 거로 끝나는 게 아니고요. 이 조지아 주지사는 선거 결과 인증 안 할 거고 이 재검표에 대한 감수를 착수하겠다라고 선포했어요. 재검표 감수를 착수하겠다. 재검표를 하긴 했는데 뭔가 잘못됐다는 거죠. 분명히 잘못됐죠. 서명도 맞춰보지 아니하고 여러 가지 가짜 투표지 같은 게 막 나와, 나왔던 것으로 보이는데 또 집계가 되지 않은 표가 있었는데 그거에 대한 원인 이런 거에 대한 조사도 제대로 하지 아니하고 그냥 다 덮어버리고 그냥 빨리빨리 수개표해가지고 발표한 거 아닙니까? 그런 모든 부분에서 재검표에 대한 감사에 착수하겠다고 조지아 주지사가 밝혔습니다. 자, 바이든이 당선됐다고요? 바이든이 확정됐다고요? 조지아에서. 한번 두고 보겠습니다. 그렇게 될 것 같지가 않고요. 이뿐만이 아니라 계속해서 부정선거의 증거 이런 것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경찰이요. 조지아 경찰이 가짜 투표 대량으로 폐기하기를 시작하는 일당을 체포했습니다. 근데 가짜 투표가 왜 폐기가 되려고 했을까요? 뭐 이제 수사가 들어간다고 하고 감사가 들어간다고 하고 부정선거의 증거들이 막 나오기 시작하니까 이제 거, 걸리면 안 되니까 증거인멸을 하려고 폐기하려고 했, 했었겠죠. 근데 경찰한테 잡혔습니다. 자, 이렇게 부정선거의 증거뿐만이 아니라 선거 이후에 증거인멸의 어떤 증상, 현상까지 나타나고 있다는 것. 조지아가 계속해서 이렇게 되고 있습니다. 어저께 제가 알려드렸죠. 트럼프 대통령이 트윗에 이제 조지아에서 많은 양의 부정선거의 증거들이 나올 거다라고 말을 한 게 어저께예요. 하루 만에 이렇게 또 잡혔습니다. 자, 앞으로도 계속해서 다시 감사를 하게 되고 조사를 하게 되면 더 많은 부정선거의 증거들이 이 조지아에서도 나올 것으로 예상되고요. 그런 상황에서는 절대로 주지사나 주의회가 그걸 인증하지 않는다. 그렇게 할 수가 없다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자, 민경욱 의원이 펜실베니아 얘기를 했는데 이제 펜실베니아로 가보겠습니다. 펜실베니아 참 말이 많은 주인데요. 이 개표 결과를 승인하지 말아라 라고 이 공화당 쪽에서 소송을 제기했죠. 펜실베니아의 주 대법원 판사가 그것을 기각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 가지 부정선거의 정황이 있고 지금 너무나 많은 문제가 있으니까 바이든 대통령의 당선됐다는 결과를 승인하는 것은 마땅하지가 않다, 옳지가 않다, 승인하지 말아달라라는 소송을 냈는데 보란 듯이 그냥 거절당했어요. 음, 그냥 승인하겠다는 거죠. 승인하겠다는 거예요. 자, 그렇게 됐으니까 얼마나 이게 트럼프 대통령한테는 불리한 얘기 아닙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트럼프 법률팀에서는 그냥 연방항소법원에, 연방대법원에 가지고 올라가겠다라고 말하면서 어, 줄리아니 변호사가 한 방 또 빵 때렸습니다. 자, 그 내용도 계속 알아보도록 하겠는데요. 먼저 펜실베니아의 주의회가, 이거는 이제 주지사는 사인을 했어요. 주, 주지사는 거기는 이제 민주당 주지사이기 때문에 그 재검표 결과에 대한 승인 절차를 사인을 했습니다. 그러나 주의회에서는 받아들일 수가 없다 해가지고 선거 전반에 걸친 의회 차원의 조사를 착수합니다. 왜냐하면 주지사 혼자 사인한다고 되는 게 아니에요. 주의회가 그걸 인정해줘야 되고 공인해줘야만 되는 그러한 절차가 있습니다. 주의회가 어떻습니까? 공화당이 더 많거든요. 펜실베니아도 공화당에서 그걸 승인해주지 않죠. 인정해주지 않죠. 그러면서 거꾸로 선거 전반에 대해서 의회 차원에서 조사를 착수하겠다라고 해서 또 이 조사에서 또 많은 것들이 밝혀질 수 있는 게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줄리아니 이제 변호사가 트럼프의 법무팀 중에 삼 인방 중에 한 명인 줄리아니 변호사가 뭐라고 했냐면 그 저, 펜실베니아 주 대법원의 판결에 대해서 예상했던 대로다. 우리가 이렇게 문제가 많아가지고 인정하지 말자라고 했는데도 불구하고 그걸 받아들이지 않을 거라고 예상을 했다. 대법원에 가져가서 결판 내겠다라고 하면서 예상되었다라고 말하면서 무슨 말을 겉들였냐면 우리가 다 짜놓은 계획대로 돼가고 있다라고 말을 했어요. 그러니까 이미 이 공화당 쪽의 법무팀 쪽의 계획에는 이 펜실베니아의 법원에서 이거 기각할 거야. 자, 우리가 이걸 갖다가 어떤 방식으로 대법원에 가져가서 어떻게 준비하자고 해서 이미 대법원에서 결판 낼 준비를 완벽하게 다 해놓고 있는 그런 상황이라는 것을 엿볼 수 있는 대목입니다. 이런 식으로 펜실베니아가 끝난 것 같지요. 끝난 게 끝난 게 아닙니다. 완전히 끝나야만 끝나는 겁니다. 선관위가 인증을 하고 주의회가 동의를 하고 주지사가 사인을 해서 선거인단이 올라갈 수 있는 상황이 돼야, 아, 그래야 끝나는 겁니다. 자, 그렇다면 주의회에서 올린 그, 음, 선거인단의 명단과 또 선관위에서 올리거나 이 주정부에서 아니면 주지사의 사인을 받아서 올린 그 명단이 서로 다른 명단 두 개가 올라갈 수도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 대법원 쪽에서 어떻게 이거 뭐 두 개나 올라오면 어느 걸 채택할 수가 없잖아요. 이렇게 되어버리는 경우가 있어서 항상 어떻습니까? 선관위의 판결과 그 다음에 이 주의회의 동의를 얻어서 주지사가 사인을 해야만 하나로 된 하나로 된 선거인단의 명부가 올라갈 수 있다. 자, 이런 내용들을 담고 있습니다. 자, 시드니 변호사는요, 이 펜실베니아에 대해서 또 이런 말을 했어요. 펜실베니아의 설교 선거 결과가 일어날 확률은 동전 십팔만 육천 개를 한, 던져가지고 다 같은 면이 날 확률이 와 같다. 어디서 많이 들어봤던 음, 그런 말 아닙니까? 우리 박영하 교수가 그랬잖아요. 어, 동전 천 개를 던져갖고 전부 다 앞면이 나올 확률과 똑같다. 그 정도로 불가능한 일이 이 사일오 부정선거, 대한민국 사일오 부정선거에서 일어났다고 말했던 것 같은 똑같은 말이 또 나온 거예요. 미국 이 통계학자들과 수학자들 사이에서 나온 얘기입니다. 십팔만 육천 개, 이건 천 개가 아니고 더 정확해요. 더 많아요. 십팔만 육천 개의 동전을 던져서 나올 것 같은, 나올 수가, 그래야만 나올, 한 번 나올까 말까 한 그러한 확률이 펜실베니아의 선거 결과를 보면, 데이터를 분석해 보면 어, 그 정도의 확률밖에 안 된다는 거죠. 그래서 이 법조팀 안에는 세계적인 통계학자, 수학자들이 한 십여 명이 조인한 것으로 알고 있고요. 이 Sworn Declaration, 무슨 말이냐면 선언이죠. 맹세 선언. 그러니까 내가 법정에서 진술하는 내용은 내가 전문가적인 입장에서 백 퍼센트 양심과 아, 내 팩트를 가지고 내가 증명할 수 있고 내 학문적인 양심으로 내가 말할 수 있는 그런 것이다. 내가 잘못 말하면 법적인 책임까지 질 수 있다라는 그것에 사인을 하고 법정에 나가서 이 전문가로서의 의견을 증언할 거다. 어, 동전 십팔만 육천 개를 던졌을 때 앞면만 나올 확률이다 라고 말하겠죠. 자, 그런 말을 들으면 이 판사들은 어떻게 판단을 할까요? 자, 펜실베니아, 자, 이런 일이, 일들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제가 아까 좀 자, 잠깐 설명드렸던 것처럼 어떤 방식으로 이 미국 대선이 이루어지는지 오십 개 주가 전부 다, 다 선거인단을 만들어서 올려 보내야 되는 아주 유일무이한 그러한 선거제도이기 때문에 참 복잡하고요. 최종적인 권위, 최종적인 승인의 그 마지막에 있는 대법원이 어떻게, 연방대법원이죠. 주 대법원이 아니고요. 연방 대법원이 어떻게 이걸 마지막에 판단해 주냐가 아주 중요하고 펜실베니아 건은 이미 연방 대법원으로 올라오고, 올라오고 있는 중인 것이죠. 자, 이런 거에 대해서 가장 잘 설명해 준 사람이 있죠. 자, 이분이 바로 하버드 법대의 교수인 알란 앨런 음, 더쇼비치라고 읽어야 되겠죠? 앨런 더쇼비치 교수입니다. 하버드 법대 교수인데요. 굉장히 유명한 사람이에요. 저명한 교수인데 책도 많이 쓰시고 이분이 그거에 대해서 잘 설명을 했죠. 그리고 인터뷰도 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은 이 영상 끝에 링크를 달아드릴 텐데 먼저 번에는 뭐 제목 옆에 이렇게 막 달아드렸는데 정식 링크를 달아드릴 텐데 그 링크를 아, 클릭하고 들어가시면 좋을 것 같고요. 만약에 링크를 못 찾으시면 제 영상 채널에 들어오셔가지고 찾아보시면 찾으실 수 있을 겁니다. 자, 어, 인터뷰 내용을 한글과 영어 자막으로 제가 만들어서 음, English Daily News에 올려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그걸 참조하시고 하고 이건 제가 더 이상 설명드리지 않고 넘어가겠습니다. 영상을 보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영상 보시는 분들은 좋아요, 구독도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이제 씨아이에이로 넘어가 볼게요. 왜 갑자기 씨아이에이냐? 자, 왜 이런 말을 했어요. 지나 어, 지나 해리펠 이 아직도 씨아이에이에 있는지 알 수 없다. 그녀는 즉시 해고되어야 한다. 누가 한 말이냐면 시드니 파웰 변호사가 어, 폭스뉴스와의 인터뷰에서 한 말입니다. 갑자기 왜 씨아이에이가 나왔는지, 자, 그런 것들을 좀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자, 무슨 말이냐면요. 며칠 전에, 얼마 전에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 사이트리라는 회사의 제삼 조작 서버가 독일에 있었는데 미국 군대가 들어가서 압수해 왔죠. 그래서 아, 이 사이트리라는 회사가 이 조작에, 음, 저 선거 데이터 조작에 가담했구나. 이 데이터가 이제 제삼 서버인 사이트리 서버로 보내져가지고 독일에서 거기서 조작을 한 것을 갖다가 다시 이 원래 컴퓨터에 입력시키고 그 내용을 갖다가 미디어에 동시에 보내줌으로써 미디어와 본 서버에 동시에 그것이 전달되는 방식으로 부정선거가 이루어졌다고 보고 있는데요. 그 서버의 주인이 누굽니까? 서버의 주인이 사이트라는 회사죠. 그 사이트라는 회사와 도미니언이라는 회사와 민주당과 다 연관이 됐다고 제가 말씀드렸었죠. 근데 충격적인 사실을 어, 인터뷰가 됐습니다. 자, 이 사람은요, 전 존 해리 존슨인데요. 해리 존슨 전 씨아이에이 정보 분석관이에요. 이 사람의 양심 선언에 의하면 이 미 유럽 사령부 예하 부대가 입수한 것은 도미니언이나 사이트의 서버가 아니다. 도미니언과 사이트리 같이 합작을 해갖고 만들어진 작품인데 공식적으로는 사이트리 서버로 돼 있는데 아니라는 거예요. 그것은 사실상 씨아이에이의 소유라는 거죠. 페이퍼상에는 사이트리 서버라고 해놨지만 서류상에는 실질적으로는 씨아이에이가 소유하고 있는 것이어서 그렇게 쉽게 미군이 들어가서 군사작전인 것처럼 뭐 보이게 했지만은 씨아이에이의 작전을 군사적으로 보조하는 임무를 수행하고 있으며 그래서 이번 작전이 가능했던 것이다 라고 말하고, 씨아이에이 소유의 서버를 미국의 씨아이에이 서버를 갖다가 미국 군대가 가서 가-, 갖고 온 거기 때문에 쉽게 갖고 있었다는 거예요. 일반 개인의 사이트리한 회사의 서버 같으면 그걸 어떻게 이렇게 쉽게 들고 오겠어요? 뭐 여러 가지 법적 절차가 필요하지 않겠습니까? 근데 뭐 비밀 작전 하듯이 이렇게 가서 집어왔잖아요. 그게 가능했던 것은 그 서버 자체의 소유가 씨아이에이라는 충격적인 증언이 나온 것입니다. 이 말은 뭐냐면 씨아이에이가 이 사이트리라는 제삼 서버를 만든 사이트리라는 이 조작에 가담했던 회사, 실질적으로 조작을 했던 이 회사, 그 도미니언은 또 그 프로그램을 만들어서 소프트웨어를 제공하는 회사. 자, 이 사이트리와 도미니언 사이에 씨아이에이가 끼어 있다는 거예요. 충격적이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트럼프가 씨아이에이를 이번 작전에, 이번 부정선거를 밝히고 이런 것에 어, 같이 하지 않는 겁니다. 지금은 씨아이에이가 아무것도 이 일은 참여할 수가 없어요. 지금 이 어, 컨트롤 타워는요, 처, 어, 백악관 안에 있습니다. 백악관 안에 컨트롤 타워가 있을 뿐 아니라 에프비아이 국장도 바뀌었죠. 바뀐 에프비아이 국장, 그다음에 군대, 미 군대 특수부대 이런 조직을 이용해 가지고 지금 이 부정선거에 대한 모든 조사와 많은 것들이 이루어지고 있죠. 씨아이에이는 배제가 돼버렸어요. 이런 일 때문이죠. 그도 그렇고 이 씨아이에이 국장은요, 상당히 많은 문제가 있, 있는 것으로 보여집니다. 어, 많은 그 외국에서부터의 이번 미국 대선에 대한 개입 또는 조작 뭐 이런 거에 대한 많은 보고서들이 올라왔는데 그 모든 보고서를 다 컷했다는 거 아닙니까? 다 그걸 드랍시키고 그걸 갖다가 조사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뭐 일부러 그랬을까요? 아니면 그냥 무시한 건가요? 중요하다고 생각하지 않았을까요? 어쨌든 이런 부정선거는 실질적으로 일어났는데 그런 국제적인 수사를 전담하고 있는 씨아이에이 팀이 그 국장이 그걸 갖다 무시하고 조사하지 않았다? 이것부터가 굉장히 의심스럽고요. 최근에는 민주당 쪽의 사람이 아니고 이 공화당 쪽에서 임명한 국장임에도 불구하고 민주당과의 커넥션이 있다라는 의혹들이 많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인지 이 트럼프가 뭔가를 알고 있는 것 같죠? 아, 그래서인지 트럼프뿐만이 아니라 아, 여기 있는 파월, 어, 시드니 파월 변호사가 아주 노골적으로 음, 국장에 대해서 아직도 왜 이 사람이 씨아이에이 국장을 하고 있느냐, 즉시 해고되어야만 되는 사람이다라고 이렇게 강력하게 비판을 하는 거죠. 법무팀에서 이렇게 말할 때는 무엇인가 확실한 증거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얘기한다. 제가 분명히 말씀드렸죠. 그냥 뭐 직감적으로 얘기한다, 정황적으로 얘기한다, 그렇게 얘기할 수 없다. 대통령을 대표하고 있는 이 법무팀이라고 한다면 또 이 아주 중대한 이 부정선거를 밝히는 법무팀이 이렇게 정확하게 사람 이름을 거론하고 어떤 기관 이름을 거론해서 말할 때는 증거를 가지고 얘기하는 것이라는 것이죠. 그렇다면 씨아이에이가 어, 있다는 이 부정선거에 개입되어 있다라는 그러한 정황이 확실하게 드러나고 있는 것입니다. 그 배후가 이제 다 드러나고 있는 것이죠. 이 부정선거를 저질렀던 모든 세력들이 다 드러나고 있는, 그러니까 가능했던 거예요. 민주당이 어떻습니까? 프로그램 회사, 선거 프로그램 회사, 선거 장비를 집어넣는 회사 다 민주당이 소유하고 있고요. 국제적인 것을 조사하고 이런 것들을 가장 잘 조사할 수 있는 씨아이에이 국장까지 섭외가 된 것이 아니냐라는, 그렇기 때문에 이런 부정선거가 전미에서 전국적인 규모로 일어날 수 있었다라는 그러한 결론에 내리게 지는 겁니다. 다, 다 밝혀지고 있습니다. 계속해서 법적 싸움을 할 것이고요. 트럼프의 승리로 끝날 것입니다. 어둠의 세력들을 다 잡아내서 이번에 척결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